자, furnace의 메인 스위치를 올려줍니다. 그러면 제품이 부팅을 하면서 부팅 화면이 뜹니다. 자, 지금 현재 나오는 화면은 local 모드의 운전 대기 화면입니다. Furnace는 크게 local 모드와 프로그램 모드 두 가지 방법으로 온도 및 운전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현재는 local 운전 대기 화면입니다. 이 상태에서 프로그램 local 버튼을 길게 눌러주면 프로그램 모드 운전 대기 화면으로 변경이 가능하고 프로그램 모드 LED 등이 켜집니다. 다시 이 버튼을 길게 눌러주면 local 모드 등에 불이 들어오고 local 운전 대기 화면으로 바뀝니다. 자, local 운전 대기 화면에서 모드 버튼을 눌러주게 되면 local 모드의 설정 온도, 설정 온도 도달 후 유지 시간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유지 시간 TM은 설정 온도 도달 후에 운전을 유지해주는 시간입니다. 요것은 시간, 요것은 분 설정입니다. 설정은 화살표 키를 이용해서 설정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온도를 200도로 설정을 하고 설정된 200도 온도에 furnace가 도달을 하게 되면 그 200도 동안 운전하는 유지시간을 설정을 해줍니다. 유지시간을 20분으로 설정을 하고 다시 모드 버튼을 눌러주게 되면 저장이 되고 운전 대기 화면으로 복귀합니다. 이 상태에서 스타트 버튼을 눌러주게 되면 furnace가 운전을 시작하게 되고 히터 등에 불이 들어오게 되고 타이머 등에 불이 깜빡입니다. 이 깜빡이는 것은 furnace가 현재 온도가 92도고 설정 온도가 200도입니다. 200도까지 도달하기 위해서 현재 온도를 올려주는 시간입니다. 200도까지 현재 온도가 올라가게 되면 이 타이머에 깜빡이는 불은 on 상태가 되고 TM 유지 시간이 흘러가게 됩니다. 프로그램 모드 설정 방법입니다. 현재는 local 모드 대기 화면입니다. 이 상태에서 프로그램 local 버튼을 길게 눌러줍니다. 그러면 프로그램 모드 대기 화면으로 바뀌게 되고 이 상태에서 모드 버튼을 한번 눌러주게 되면 온도와 시간 설정이 가능합니다. 프로그램 모드는 총 5개의 패턴으로 설정이 가능하며 패턴당 스텝은 9개까지 설정이 가능합니다.
현재 설정 온도를 200도까지 설정을 하고 요 TS는 200도까지 온도를 올리는 도달 시간을 설정하는 겁니다. 200도까지 올리는 도달 시간을 30분으로 설정을 하고 TM은 설정 온도 도달 후 운전 유지 시간입니다. 운전 유지 시간을 45분 설정을 합니다. 그 상태에서 모드 버튼 누르게 되면 패턴 1번의 스텝 1 설정이 완료되며 다음으로 다음 스텝인 스텝 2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스텝 2에서는 온도를 300도까지 올리고 온도 유지 시간을 30분으로 맞춰주고 유지 시간을 20분으로 설정해 보겠습니다. 다시 모드 버튼 누르면 저장이 되고 다음 스텝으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방법으로 9개의 스텝까지 설정이 가능하며 맨 마지막 스텝, 즉 이 패턴의 사이클이 종료되고자 할 때는 요 유지 시간의 설정을 0으로 설정을 해줍니다. 이 상태에서 저장을 누르게 되면 요 1번 패턴의 설정이 완료됩니다. 그래서 run cycle 요 설정의 의미는 요 설정된 패턴 1의 반복 횟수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반복 횟수를 4번 또는 9번, 총 999번까지 설정이 가능하며 예를 들어서 0번으로 0으로 설정을 할 경우에는 패턴 1번의 프로그램이 무한 반복되는 설정입니다. 요거를 한 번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이렇게 사이클 설정을 한 후 프로그램 버튼을 눌러서 Stop, Manual, Next 요 세 가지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Stop은 설정된 프로그램이 한 번의 사이클이 끝난 후 heating이 종료되는 설정이고, 매뉴얼은 설정된 패턴이 종료된 후에 프로그램 모드에서 local 모드로 바로 넘어가는 설정입니다.
Next는 패턴 1번이 운전 종료 후에 다음으로 설정된 패턴 2번으로 넘어가게끔 하는 설정입니다. 그래서 설정을 stop으로 해보겠습니다. 선택을 하고 모드 버튼 눌러서 저장을 합니다. 그러면 설정된 프로그램 모드 스탠바이 화면이 나오게 되고 이 상태에서 스타트 버튼을 눌러 운전을 시작합니다. 운전을 멈출 때는 다시 한번 이 버튼 누르게 되면 운전을 멈추게 됩니다. 프로그램 모드에서 운전 전 대기 화면이던 운전 중이던 운전 중일 경우에도 사용자가 임의적으로 스텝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패턴 1번의 스텝 1번이 운전 전 대기 화면인데 사용자가 스텝 2번 다음 단계 넘어가고 싶다 하면 요 화살표 윗 버튼을 눌러주게 되면 사용자가 임의적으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사용자가 원하는 스텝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스타트 잠깐 버튼 누르고, 자, auto tuning은 설정된 온도에 현재 온도가 편차가 계속해서 주기적으로 심하게 나타날 경우에 auto tuning을 수행합니다. Auto tuning 수행 방법은 설정된 온도에 현재 온도가 근접할 때까지 제품을 러닝시켜주고 그 상태에서 AT 버튼, auto tuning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furnace가 자동으로 auto tuning을 수행하며 auto tuning이 완료되면 furnace가 자동으로 auto tuning을 종료하고 이전 화면으로 복귀합니다.